오늘 할 게임은 던전앤파이터! 만렙이 백 레벨에서 백십 레벨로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와! 그에 따라 신규 던전과 시나리오 퀘스트가 추가돼서 조금 이따 똘킹님이랑 함께 캐릭터 육성하면서 동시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똘킹님 전화. Hi.
여보세요.
Hi.
안녕하세요, 에렌님.
안녕하세요.
저희 던파로 보는 거 오랜만이네요.
그러니까요.
샌드백스.
샌드백!
<laughs> 샌드백스인데 저희 둘만 이렇게 같이 하기로 했어요.
<laughs>
공교롭게 광고를 또 이렇게 주셨어요.
맞아요.
<laughs> 다 따로따로 하던데.
<laughs>
그러면은 저희 한번 백십 레벨을 찍을 수 있는 시나리오 퀘스트 깨러 한번 가볼까요?
아, 퀘스트!
네.
좋습니다.
같이 진행이 가능하다 했거든요.
네.
그 오른쪽에 액트 누르신 다음에 불길한 빛 뭐 그거 있어요? 액트?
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그냥 액트? 네, 화면 오른쪽에 액트. 저 퀘스트반 지도 아래.
지도 아래?
네.
어디?
내가 에렌님 방송 봐야겠다.
말씀하시는 거지?
잠시 후.
지도? 지도 밑에? 지도? 지도가 어딨지?
오른쪽 위에 지도.
오른쪽 위에 지도. 지도? 어? 여기? 아, 여기 있다!
아, 저 해놓고 있네 뭐야?
<laughs>
<laughs> 아니 뭐야, 그냥 있는데 왜 못 봐 이거를? 나도 없는 줄 알았어.
<laughs> 오, 멋있다.
이거 봐, 이거 보면 스토리 이해되나요?
네?
스토리 이해돼요?
아, 그냥 잘생겼으면 된 거 아닌가? <laughs> 어, 여기 이건가?
이해 안 돼. 아니야, 이거
고? 어, 저 찾았어요.
되네?
어, 잘못 왔어요.
되네?
아, 찾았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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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어, 그러네. 새로운 에피소드 획득.
저희 지금 너무 약간 응애 같아가지고 좀 귀여운 것 같아요.
경험치 누적 주네? 네. 맞아요.
<laughs>
음. 또 막 뭐 준다. 엄청 많이 주네? 근데 딱 봐도 우리 게 더 좋아. 우리 거 완전 진짜 최강이었어.
어, 근데 똘킹님도 되게 잘 짰다.
저 그때 완전 열심히 짰어요. 조합도 되게 잘, 잘 썼어요.
저랑 완전 달라요.
맞아요. 그때 나온 템 위주로 조합 맞췄잖아요.
세팅이. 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원래는 예전에는 원래 에픽을 조합을 맞추면서 이제 파밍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그게 중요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조합 맞추는 것보다는 그냥 좋은 에픽 끼는 게 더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원래는 정해진 에픽 조합 못 먹으면 되게 아쉬운 상태로 사냥을 했는데 지금은 그냥 좋은 에픽 먹으면은 그냥 그거 끼고 사냥하면은 개꿀.
아. 네. 아, 진짜? 어, 좋다.
응? 파밍 난이도가 좀 더 낮아진 것 같아요.
어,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더 좋을지도?
음, 저는 조합 다 짰는데 마지막 하나 안 나와가지고 쩔쩔매는 것보다 그게 낫잖아.
음.
같이 들어가면 되는 건가?
네. 손가락 한번 풀어볼까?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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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둑.
오동동 가보자.
<laughs>
오 잠깐만, 몸이 기억해. 이거 방금 나 버프 썼어.
어, 뭐야. 강하다 강하다.
어 뭐야, 나 지금 나 되게 오랜만인데. 어, 저 왜 이렇게 세 근데 얘네. 나 지금 오랜만인데.
자자자.
어, 손이 기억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것이 강함이라는 것이다.
어?
그 <laughs> 저희 버프 있어요.
잠깐만, 이거 진짜 뭐지? <laughs> 왜 손이 기억하지?
버프 버프 거셨어요?
없었어요.
아이 good.
시작하자마자. 시작과 동시에 써졌어요. 그냥 제 손이 알아서.
<laughs> 아, 그래서 몸이 기억한다 그런 거구나.
예.
어, 보스는 진짜 셀 것 같은데?
어, 저 그러게. <laughs> 나 무서운데?
우리 궁이 없는데?
나도 없어요.
<laughs> 혹시라도 먼저 죽는, 네, 먼저 죽는 사람이 살아가지고 궁 써주기.
갈까요? 냉.
갑시다. 오, 멋있는데?
어, 좀 세 보이는데.
점점점. 어?
어?
뭐야?
어?
<laughs> 왜 쫄았지? <laughs>
제 자기가 질 것 같았나 봐요.
야, 쫄보네, 쫄보.
<laughs> 우리, 우리 지금 잔뜩 쫄고 지금 포션 다 빨아놓고 버프 쓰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농락하네.
뭐야 해. 다음 퀘스트로 갈게요 바로.
네.
마을로 안 가고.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이게 손이 기억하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이게 진짜 저희가 겁나 열심히 했다라는 증거예요, 그게.
어. 새로운 모험담 아까 먹은 거 있잖아요. 그 던전 돌면서 나온 거.
네.
그거 백 개 모을 때마다 그 십이 강 팔 재련 아이템 줘요. 에픽.
어, 희망스텔라 얘인가?
예. 세 개까지 받을 수 있대요.
아, 이거.
그러니까 이제 던전 돌면서 템을 맞출 수 있는 거죠. 여기서 히만스텔라한테 말을 걸면.
헉, 좋다.
십이 강 팔, 저거 팔 재련 에픽을 그냥 공짜로 그냥 주니까 던전만 돌아도 템 맞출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
맞지, 맞지.
아. 나 호도로랑 싸워야겠다.
얼음! 두두두두 따다다다 두두두두 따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그럼 이번엔 번개! 찌릿 찌릿 찌릿.
좋냐? 좋냐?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좋냐고.
<laughs> 제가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
먹어야겠다. 좀 안 보이는데?
아구구 아구구. 아, 어?
아.
어? <laughs>
<laughs> 그걸로도 죽어?
아니, 뭐야.
에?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잡을 생각이 아니었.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에렌님.
아, 저 이거 마지막 너무 재밌는데?
재밌어요?
네.
<laughs> 그래도 저는 백일 레벨까지 찍었어요, 에렌님.
<laughs>
오늘 백 레벨 확장 기념 백일 레벨 달성.
오!
재밌었어요, 에렌님.
좋아요. 이 쉐이커! 쉐이커 블래스트! 좋아. 카타르시스!
아, 저게 낚여가지고 저걸 맞았네. 던파 재밌게 보셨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랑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 지난번에 했던 디에스엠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편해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번에는 아이템을 먹으면은 그 세트 아이템을 모아야 돼가지고 같은 곳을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했잖아. 근데 이번에는 다 단품이라 가지고 내가 조금만 돌아도 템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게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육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던파를 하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그리고 던파를 아직 하지 않았던 분들이나 오늘 알게 된 분들도 이번 기회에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벤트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하루 만에 일 레벨부터 백 레벨까지 달성 가능한 무려 성장 가속 모드가 진행 중이고요. 오십 레벨부터는 성장형 에픽 풀세트도 대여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시작해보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윈터 페스티벌에서 지급하고 있는 십이 강 팔 재련 에픽 무기를 무려 내가 받고 싶은 걸 선택해서 받을 수 있다는 것, 너무너무 달달하죠? <laughs> 세 번째, 아라드 패스 신규 시즌 시작을 알립니다. 구매하셔서 패스 아이템 받고 게임 진행하는 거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나 던파 해볼까 고민했던 분들은 이제부터 한번 고고해보십시오. 이벤트 할 때 하는 게 최고야. <laughs>